네, 여러분, 저는 준비하고 지금 계단 타러 나왔습니다.
3층입니다.
네, 3층 도착했어요. 인증샷을 위해서 지금 강의 듣고 있다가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네, 오늘은 안 추워요. 안 춥고 또 계단도 미끄럽지도 않고 너무 좋네요. 저는 지금 강의 듣다가 나와서 네, 열심히 계단 타면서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여러분들 네, 이루고자 하는 1%의 희망 또 1%의 자신감을 갖고 네, 뭐든지 한번 시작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